안녕하세요. J 커스텀 페인팅의 주훈입니다. 오늘 작업은요, 기름 탱크에 꼬마 인디언과 추장 얼굴을 그려넣는 거예요. 이번 작업은 스텐실로 밑그림 작업을 했습니다. 지금은 수평선을 그어주고 있는 것이고요. 배경이 되는 산을 스텐실로 자리를 잡아주게 됩니다. 스텐실 작업할 때는요, 가장 앞부분에 있는 것부터 붙여놓고 뒷 배경 되는 것부터 살살살살 자리를 잡아 나가면 됩니다. 그림은 총 3가지를 썼어요. 꼬마 인디안이랑 늑대랑 배경이 되는 산이 있는 인디안 텐트가 있는 그림 3장을 써서 크기를 갖다 적당하게 맞춰가지고 스텐실을 만들었습니다. 뒤에 배경을 스텐실로 자리를 잡아주고 늑대는 검은색으로 어두운 부분 먼저 스케치가 되게끔 에어브러쉬로 뿌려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인공인 꼬마 인디언을 스텐실 작업하고 있어요. 이렇게 스텐실로 밑그림을 그릴 땐요, 그냥 너무 선명하게 뿌리지 않아도 돼요. 그냥 살짝살짝 뿌려가지고 자리만 표시가 되게끔, 위치만 표시가 되게끔 살살 뿌려가지고 위치만 잡아주면 됩니다. 뒤에 배경부터 그려나가기 시작을 하죠. 배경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되면 이제 늑대를 그리게 됩니다. 꼬마 인디안까지 그렸는데요. 이제 세부 묘사를 해야 돼요. 근데 세부 묘사가 이게 얼굴이 조그매가지고 잘 안 되더라고요. 에어브러쉬는 그 한계가 있잖아요. 이제 반대편에 인디안 추장 얼굴을 그리기 시작을 합니다. 역시 스텐실로 밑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이 추장 얼굴의 포인트는 주름살이 많은 건데요. 그 주름살 표현하기가 쉽지는 않더라고요. 전체적으로 흰색으로 밝은 부분들을 갖다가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검은색 갖다 주름살들을 표현을 해야 돼요. 그리고 흰색으로 하이라이트를 주고, 그리다 보니까 너무 강하게도 표현이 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흰색 갖다 좀 부드럽게 표현을 갖다가 좀 덧칠을 했어요. top coat를 올려서 완성된 인디안 바이크 탱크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